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구속사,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 구원을 인도하신다라는 관점으로 성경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에 대하여서 기준점들을 하나씩 세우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가꾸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으면 그 믿음이 바로 온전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믿었을 때와 주님 뵈올 날이 가까이 올 때에 우리의 신앙 형태와 그 안에 맺어진 신앙 인격은 달라야 할 것입니다. 성장해 간다라는 것이고 점진적인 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신앙을 가꾸어 가고 또 우리가 성숙해 나아갈 때 무엇이 기준이 되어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부터 살펴볼 내용의 중심 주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영혼을 성숙시키시고 또 우리가 나아갈 건전한 신앙 여정의 기준으로서 성경과 함께 역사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통해 하나님은 건전한 삶을 살아내었던 신앙의 스승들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만 읽어서 부족한 영역들, 적용과 해석 이 부분에 있어서 먼저 살아가고 또 죽음으로써 열매 맺은 이들의 신앙의 모습을 뒤따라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신앙의 형태가 성경적이고 또한 역사적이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과 삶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믿음에 있어서 독특함이 나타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의 객관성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역사 위에 세워진 스승들은요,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크게 유익합니다. 특별히 오늘날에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이전에는 이단들이 나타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협력해서 그것이 무엇이 문제이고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설명해 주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는 그런 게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는 더욱더 올바른 신앙의 모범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또 그 올바른 길을 따라 걷는 열심을 우리 스스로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나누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무조건 따르기보다는 과연 그것이 성경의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는지 살피고, 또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원작자들, 신앙의 기준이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하더라도 그것이 성경에 일치하는 때에 일치하는 만큼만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이러한 태도로 우리의 신앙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부터 살펴볼 신앙의 스승은 윌리엄 에임스입니다. 특별히 그의 대표 저작인 신앙의 정수라는 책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제 우리가 성경을 묵상해 가듯 또 책도 한 번씩 살펴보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로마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성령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면서 성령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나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충동이나 아니면 능력, 인격을 제외한 능력의 내용인 것처럼 좀 소개받을 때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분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소망은 무엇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까요? 성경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소개하시고 또 그 성경을 해석하여 주심으로써 우리가 소망을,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소망을 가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요, 놀라운 기적이에요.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 또 신약의 이야기로 나아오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놀라운 기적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아주 특별하게 부어졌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사건들이 우리에게 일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일은 구약시대에 아주 희박하게 나타났습니다. 아주 특별한 몇몇 사람들에게만 주어졌던 일이었어요. 우리는 어떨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이제 내가 올라가면 둘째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시겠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안에 믿음의 내용을 확증하여 주십니다. 성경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깨달아진 내용을 삶에 적용하여 고난조차도 이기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이 신앙이 정말 놀라운 기적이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나의 욕망이나 욕구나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을 추구했다라면 고난을 이기는 이유에 대해서 누구도 설명할 수 없겠죠. 그리고 애초에 그 믿음 자체가 고난을 이겨야 한다라는 생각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에 위배되고 충돌하는 일이라 하더라도, 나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내가 따라야 할 마땅한 도리다라고 하면 따라갑니다. 그게 우리가 걷는 신앙의 여정이고 우리가 기적을 이루어내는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은 많은 질문 이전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놀라운 비밀입니다. 우리가 이성의 납득이나 전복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고 어, 갑자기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질문, 질문들이 해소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기록으로 만족하고 족한 줄 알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사의 유산들, 신앙의 유산들 중에는 신앙 고백서들이 있습니다. 그 신앙 고백서는 우리가 성경에 대하여서 어떤 질문을 하는 것이 건전하고 중요할까라는 것들을 핵심적으로 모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들을 보면 변증적이다. 기독교에 대해서 설명하고 믿음에 대해서 아주 유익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소요리 문답이나 이 교리 문답을 통해서 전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너무너무 유익하고 그걸 읽었을 때 은혜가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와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자 하는 열정이 막 솟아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전도할 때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책의 이 내용들이 믿음이 주어진 이후에 그 신앙의 성숙을 위해 주어진 것이지 애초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성의 납득을 통해서 믿음을 얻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아주 주권적인 당신의 능력을 사용하셔서 새 생명이 우리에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믿어진 우리가 믿어진 인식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 궁금해하게 됩니다. 그 열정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신앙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지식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어떻게 특별하냐 하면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이 신앙적인 지식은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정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신앙을 소유합니다. 그런데 신에 대한 지식은 신앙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신에 대한 지식은, 신에 대한 지식은 참된 신앙을 향해 인도할 수 없습니다. 이 둘이 구분되는 거예요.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알고 우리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신에 대하여 생각하는 지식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사랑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을 소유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모든 내용을 기쁨으로 받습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원리가 되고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지식을 우리 안에 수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우리에게 어디에 수납되는 걸까요? 그 지식은 우리 안에 어디에 차곡차곡 담기게 될까요? 먼저는 우리의 지성에 담깁니다. 우리의 지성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체계와 형태를 갖추어서 탁월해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 또한 완전함으로 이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하며 감사하고 감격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 높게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게 된 신앙의 언어와 알맞은 태도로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 신앙 지식의 유익입니다. 그런데 이 지식에만 쌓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의 삶에도 쌓입니다. 경험에 쌓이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권사님들 계시죠? 근데 권사님들이 신학자들보다 더 탁월한 신앙을 가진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설명을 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이렇게 경청하시는 중에 한마디씩 해주실 때 얼마나 깊은 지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모든 지혜는 글로 인해서 안에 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통해 얻은 지식이에요. 그게 바로 살아있는 지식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따라 바라보고 부모님의 삶을 알게 되었을 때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죠. 그로부터 오는 지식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지내왔던 시간만큼 공감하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뭘 싫어하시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거나 강요하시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자연스럽게 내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행동이나 삶이나 모든 것들을 절제하고 변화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나의 의지를 옥죄었다 또는 나의 의지를 억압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죠. 자유가 실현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자유이냐 하면 이게 바로 신앙의 참된 자유인데 자원함의 자유입니다. 내가 원하는 자유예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한다라고 하는 내 마음의 갈망과 내 마음의 뜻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실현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자유를 우리가 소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무작위적이고 충동적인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질서를 누리게 되고 하나님을 아는 신앙 지식 안에 참되신 우리의 아버지를 위한 모든 도구로서, 모든 도구 중 하나로서 내 삶을 쓰기 원하는 자유, 그리고 그렇게 마음 먹었을 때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실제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자유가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 우리의 신앙 인격과 삶, 그리고 의지의 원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신앙의 지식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완전한 데에 이를 수 있을까? 여러분, 완전한 데에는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얻는 유익들이 있어요. 먼저는 겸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소유한다 하더라도, 지식으로서, 학자로서 많은 신앙 지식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교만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지식의 영역에 수납되는 것이 있고 삶의 영역에 수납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자기의 지식을 자랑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결코 살아내는 삶에 대하여서 존중과 존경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의 영역이 부족할 때에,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할 때에 겸손할 수 있죠. 겸손한 태도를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겸손한 태도는 그것 자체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의 열매가 됨으로써 우리를 기쁘게 하고 우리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삶에 쌓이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삶으로써 하나님께 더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도 온전할 수 있습니까? 죄의 유혹이 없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지요. 없습니다. 다윗조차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식을 다 갖추지 못한 이들이 겸손한 것처럼 삶을 아무리 열심히 살아낸다 하더라도 우리 속에는 늘 자라나는 겸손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 속에 진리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거예요. 그리고 믿어가는 과정 가운데 성장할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성장할 것이고 삶에 대하여서도 믿음을 살아내는 실력을 키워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조금씩 더 예수님 닮아가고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하나님께 칭찬 들을 일이 더 많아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우리 신앙의 여정 같이 걸어가면 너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 중심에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의 열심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스승들을 많이 만나게 하시고 성경과 또 역사의 가르침들을 통하여서 믿음의 내용들을 풍성히 갖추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능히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계획할 때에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셔야 이룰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마음에 피어난 선한 계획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따라 아름다운 열매 맺는 자리 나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로 주님께 영화롭게 할 때에 교만하지 않도록 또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옵소서. 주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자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 믿고 담대히 걸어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또 뵙겠습니다.